인도 선교를 준비하는, <clears throat> 준비하는 과정 중에 음, 준비물 중 하나가 있는데 testimony 간증입니다. <clears throat> 일 차 선교 때도 했던 내용이긴 하지만 이번 이 차 인도 선교의 간증은 같은 내용이긴 했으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은 달랐습니다. 제 간증의 주인공은 한 교회의 권사이면서도 다원주의와 예전에 힘든 시집살이로 인한 샤머니즘을 버리지 못한 시어머님입니다. 이곳에서도 예배를 통해 말씀을 듣고 읽고 애써 순종하려 할 때도 주셨던 마음이기도 했지만 인도의 사역 현장에 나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악함과 어둠의 영을 쫓으며 가정을 지키려고 애썼다는 간증을 할 때마다 현상으로 보여주시는 깨달음이었습니다. 이 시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내 삶의 쓴물이 이들의 아픔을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약재로였다는 사실을 알게 하셨습니다. 삼 일째 되는 날, 어, 두 번째 집을 방문하여 간증하고 복음 제시를 하고 우리 팀원들 모두가 안수하며 기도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때 한 여자의 머리에 손을 얹자마자 제 안에 아주 깊은 곳에서부터 제어할 수 없는 울음이 터져나왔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있습니다. 내가 너를 이곳에 온 너희를 사용하여 그들에게 안수하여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다는 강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어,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라는 감사의 폭포수 같은 눈물이었습니다. 이곳 인도 땅에 언젠가는 찬양의 가사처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무엇보다 그들의 영혼들이 주님을 찬양하는 날이 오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들은 참 순수하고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기도가 끝나면 마음으로 믿은 그들은 하나둘씩 일어나 간증을 합니다. 그 중에 한 부부가 있었는데 한 달 전부터 열병으로 고생하고 있었고 그로 인해 부부가 함께 온몸이 부어오르는 고통 가운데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안수기도를 받으면서부터 부푸른 풍선이 바람이 빠지듯이 스르르 빠지는 것을 느꼈고 열도 내려갔다고 하면서 눈물을 흘리며 간증을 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밤마다 귀신에 홀려 잠 못 자는 사람들, 심장이 너무 과하게 뛰어 일상생활이 힘든 사람들, 귀신 들려 눈동자에 초점이 없는 사람들, 이외에도 나열할 수 없을 만큼 삼억 삼천의 귀신들의 종노릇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십자가 사랑을 담은 손길이 닿을 때 그들은 하나둘씩 빛으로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선포할 때 귀신이 떠나가는 성경 말씀으로만 보고 듣던 예수님의 현장 사역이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도 소외된 가장 작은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주님이 명령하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은 우리 믿는 자들의 의무인 것을 깨닫습니다. 인도에는 아직도 사십만 동네가 교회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여전히 토속적인 토테미즘과 카스트라는 신분제도에 너무나 많은 사람이 얽매여 평생을 고생하고 많은 사회적 악습과 전통적인 지역적, 신분적 갈등으로 인해 복음화가 절실히 필요한 지역이 많습니다. 또한 일꾼이 없다고 일꾼을 세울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는 선교사님의 계속적인 기도 요청이 있었습니다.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없다라고 애통해하는 주님의 초청잔치에 우리는 순종함으로 응해야 할 때입니다. 일 차 인도 선교 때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채워주셨는데 이번 이 차 인도 선교 때에도 적은 인원이 가는 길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나사렛교회가 선교하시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작은 물들이 모여 큰 물이 된 것처럼 성도님들의 풍성한 후원과 기도로 동참하셨다는 것은 선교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있고 이 선택적인 사건인 선교에 동참하기를 원하신다는 무언의 외침으로 들렸습니다. 한 번 갈 때는 정신없었지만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충만합니다. 두 번 가니 <laughs> 왠지 정겹고 그들이 낯설지 않고 아이를 무릎 위에 앉혀도 사랑스럽습니다. 세 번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만약 세 번째 간다면 이번에 갈 때 원고를 들고 영어로 했는데요. 원고를 들지 않고 영어로 리얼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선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소망을 가져봅니다. 힘든 과정 중에서도 절대 긍정으로 리드하신 담임 목사님과 함께 동역한 귀한 권사님들의 섬김에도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무나 약하고 소망이 없던 나를 사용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모든 일정 가운데 역사하여 주신 살아계신 오직 한 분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